안녕하세요 여러분, 미미입니다. 제가 또 곧 졸업을 앞두고 있고 그렇다면 취직을 해야 하는데 솔직하게 역면접 아닌 역면접을 좀 진행을 하러 왔습니다. 세상 풍족한 나를 잘 담을 수 있는지가 굉장히 궁금하기도 하고 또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월급이 얼만지, 아니면 제가 또 워낙에 이렇게 패셔너블한 사람이다 보니까 혹시 나의 패션에 대해서 지적은 하지 않는지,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다양한 복지가 뭐가 있는지, 전 이런 것들을 진짜 깜깜하게 하나하나 다 볼 거거든요. 그러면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혹시 여기 KCC 직원분들이세요?
네.
헉, 저, 저 잠깐 앉아도 될까요?
네, 맞아요. 아, 네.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우리 케이씨씨에 입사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저는 반년 정도 됐어요.
반년.
일 년 좀 안 됐어요.
오!
저는 일 년 조금 넘었어.
선배님들 반갑습니다. 선배들 반갑습니다. 이 회사 분위기 어떤지 뭐 채용 커뮤니티나 어플 이런 데서 찾아보셨을 거 아니에요. 그렇게 찾아보셨을 때 이미지가 어땠어요?
군대 문화가 강하다. 그 키워드에 딱 꽂혔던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
오.
입사하기 전에 봤던 거랑 좀 다른 것 같아요. 다들 좀 부드러우신 분들도 많으시고 군대적인 문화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케이씨씨만의 또 특별한 자랑하고 싶은 그런 복지들이 또 있을까요?
저희 회사에는 전용 수영장이 따로 있어요.
여기에 있다고요? 어디에요?
지하에 있습니다.
어, 너무 신기하다. 수영해보신 적 있으세요, 거기서? 어! 어때요, 어때요?
되게 편하게 수영할 수 있고 물도 수질도 굉장히 좋습니다.
또 물의 퀄리티가 상당히 좋구나. 입사를 꿈꾸시는 분들한테 조언 같은 거 해주실 게 있을까요?
뭐 신입이 들어왔다고 해서 뭐 뛰어난 업무 능력을 요구하는 게 아- 아니니까 인턴이나 대외활동하면서 좀 사람들이랑 소통하는 능력을 좀 배우고 왔으면 좋겠어요.
네.
우선 언어를 잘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요.
영어를 잘해야 되나요?
영어 혹은 이제 각 지역별로 이제 사용되는 언어를 잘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상황들에 따라 이제 임기응변 능력도 있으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오, 저 임기응변의 능력이 조금 필요할 것 같다. 어떻게 뭐 즉흥 상황극 하나 해봐야 되나요?
<laughs> 한번 해보실까요? <laughs> 오, 되게 잘하시는데?
I can speak in English. A little bit.
어, 발음이 원어민인 줄 알았어요.
회사 만족도가 몇 퍼센트인지?
너무 만족하지만 안 믿으실 것 같아서 팔십오 퍼센트로 하겠습니다.
팔십오 퍼센트. 이유는요?
장점이 매우 많고 단점은 아직은 못 느꼈습니다. 근데 있을 수도 있으니까 우선 십오 퍼센트 적당히 까는 걸로.
저도 비슷한 맥락에서 그러면은 일 퍼센트를 올려서 일 퍼센트로
아, 팔십오인데 팔십육 퍼센트? 좀 더 만족하시는구나. 어, 잠깐만. 팔십칠 퍼센트 안 돼.
구십구 점 구 퍼센트요.
저 여기 인사팀 지금 안 계시죠?
일단 초봉도 높고 점심도 무료로 주고 제 기숙사에 사니까 기숙사도 한 달에 오만 원만 내면 되거든요.
와, 너무 좋다. 팔십오 퍼센트, 팔십육 퍼센트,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앞으로 꾸준히 매년 입사를 하실 우리 후배님들을 위해서 해주고 싶은 말씀 한마디씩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벌써 약간 내가 선배? 어, 약간 간질간질 부끄부끄 약간 이런 느낌이신 것 같은데.
원하시는 직무나 하고 싶은 일이 있을 테니까 그 직무를 열심히 분석해서 자신 있는 모습으로 면접에 참석하시면 이 장소에서 뵐 수 있지 않을까.
저희 지하에서 함께 수영할 날을.
조급해하지 않고 침착하게 준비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프로님들 생각하실 때 제가 면접을 보러 온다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완전 합격.
<laughs> 아, 그래요? 저도 지하에서 수영할 수 있나요, 이제? <laughs> 또 이렇게 다양한 얘기 들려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그 사실 인사팀을 면접을 보러 가야 돼요. 그분들이 이제 면접을 당하는 입장이어가지고 이런 적 처음이시죠?
어...
네.
그럴 것 같아요. <laughs> 자, 그러면 너무나 감사드리고 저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자, 면접자분들 들어와 주세요. 자, 또 이렇게 다 착석해 주신 것 같으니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케이씨씨 인사팀에서 현재 급여를 담당하고 있는 권준규 프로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케이씨씨 인사팀에서 제도 등을 담당하고 있는 정민호 프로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케이씨씨에서 채용을 담당하고 있는 이지호 프로라고 합니다.
저는 뭐 이렇게 많이 물어보진 않을게요. 제가 듣고 싶은 얘기만 싹 골라서 들을 거니까 좀 이렇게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우리 세 분이 입고 계신 복장이 평소에 근무 복장이 맞나요?
네.
원래 이렇게 삐까번쩍하게 입고 다니시나요?
네, 오늘 좀 힘 뺀 건데
<laughs> 평소에 힘을 얼마나 주고 다니시는지.
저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쿨비즈 복장을 또 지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탈착이 가능한데 이렇게 또 이렇게 필요할 시에는
아니, 주섬주섬 여는 게 너무 웃기네요. 어! 제품이 솔직히 너무 많잖아요. 근데 이 많은 제품 중에서도 주요 산업과 이 제품군들, 주요 고객층은 좀 어떻게 되는지가 궁금합니다.
저희 케이씨씨 같은 경우에는 건자재 전문 기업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지금은 이제 종합 정밀화학 기업으로 계속해서 산업을 확장해서 나가고 있고요. 건자재 같은 경우에는 제일 잘 아시는 피브이씨 창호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좀 있을 것 같고요. 도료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라든지 선박, 아파트 같은 경우에 여러 가지 인더스트리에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소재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에이엠이나 디씨비 같은, 그 다음에 반도체 이렇게 좀 사용이 되고 있고요. 일반적으로 소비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주요 고객들이 기업 대상이다 보니까 낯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네. 근데 너무 말씀 잘해주신 게 뭐냐면 낯설 것 같다고 해주셨잖아요. 광고를 보면서 아는 정도가 다기 때문에 깊게 들어가기가 힘들거든요. 어, 우리 케이씨씨 업계 내 몇 위다. 요렇게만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업계 내 당연 top tier 자리를 견고하게 지켜나가고 있습니다. 아, 앞으로도 절대 뺏길 생각이 없고요.
오.
어, 지금 국내를 넘어서 글로벌로 나아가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국내에서는 적수가 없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 말 그대로 좀 저를 유혹할 수 있는 복지들이 있는지가 궁금합니다.
우선 주택 자금 대부하고 있고요. 자녀들 나중에 이제 커서 대학 가면 학자금 지원도 해주고 있고, 이제 직원들 자기 개발하라고 이제 외국어 이제 교육 지원도 좀 해주고 있습니다. 건강검진 지원이랑 또 의료비 지원이 굉장히 잘 돼 있어서 이제 또 병원 가시거나 아프셨을 때 혜택 받으실 수 있고요. 본래 이제 거주지랑 편도 한 오십 킬로미터 정도 이상 차이가 나는 분들께 이제 기숙사 사택을 좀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른 회사랑 다르게 이제 케이씨씨 이지스 농구단 운영하고 있어서 경기 보고 싶으신 분들은 매번 신청하셔가지고 가실 수 있습니다.
오. 그러면 가장 중요하게 생각되는 부분이 또 급여다 보니까 정확하게 숫자로 급여가 얼마인지 말씀해 주세요.
신입사원이 처음 들어오면 계약서에 쌓이는 금액 사천구백만 원.
네. 와, 사천구백이요?
사천구백만
이분이 왜 이렇게 멋진 명품 정장을 입고 다니는지 알겠네. <laughs> 저도 이제 케이씨씨에 입사를 하고 싶어가지고 여기저기 좀 이렇게 인터넷으로 검색도 해보고 뭐 분위기가 어떤지 이런 것들을 봤을 거 아니에요. 그때 보니까 뭐 군대 문화가 있다. 그리고 아침에 막 무슨 아침 체조를 한다 막 이런 얘기가 있는데 이 부분은 좀 어떻게 된 걸까요?
저도 입사할 때 그런 글들을 좀 보긴 했었습니다. 막상 들어와 보니까 군대 문화라기보다는 굉장히 좀 수평적인 문화고 지금 옆에 계신 프로님들이랑 거의 뭐 친구처럼 지내고 있거든요. 뭐 나이나 이런 것들은 거의 뭐 숫자에 불과하기 때문에. 그리고 아침 체조 같은 경우에는 뭐 공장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렇게 뭐 건강이 좀 중요하고 안전관리가 중요하기 때문에 조금 더 이제 관리를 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우려하실 정도의 분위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아이디어 하나 던져드려도 되나요?
네.
혹시 신청곡 안 받나요?
어, 그런 거 좋을 것 같습니다.
이루모크 챌린지 요즘 막 이런 거 하잖아요. 나는 달리거나 넘어지거나 막 이런 걸 쓰면은 사람들이 어? 잠깐만 하면서 참여하는 능력 좀 생길 것 같고, 특히 공장에 계신 분들은 연령대를 좀 봐서 트로트가 나온다든지 아니면 뭐 걸그룹 노래가 나온다든지 이런 거 괜찮지 않습니까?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습니다. 아, 좋은데요?
나는 달리거나 넘어지고. 앞으로 우리 케이씨씨의 목표나 비전이 무엇인지 많이들 물어보시잖아요. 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저희 케이씨씨는 글로벌 응용 소재 화학 기업으로서 이제 세계 시장을 선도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이제 우수 인재 확보와 또 육성, 그리고 임직원들 간의 이제 소통을 활성화한 조직 문화 개선을 통해서 이제 지속 가능 경영의 기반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앞으로 좀 여기 케이씨씨에 들어오고 싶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 편지 한번 가볼게요.
저희 케이씨씨는 이천이십사 년에도 우수한 인재분들을 저희 회사로 데려오기 위해서 더 다양하고 활발하게 채용 활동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저희는 매 분기마다 수시 채용을 지원을 하고 있으니까 오늘 이 영상 잘 보시고 저희 회사가 얼마나 좋은지 다양한 복지들과 동종업계 최고 수준 연봉을 유지하고 있으니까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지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면접 여기서 마무리를 해볼 거고요. 제가 한 다음 주쯤에 연락드릴게요. 제가 이 회사에 입사하고 싶은지 아닌지는, 나를 케이씨씨가 과연 담을 수 있는 그릇이 되는지. 이제 나가보셔도 됩니다. 예예예, 예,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어, 악서요. 역시, 역시. <laughs> 케이씨씨 대학생으로서 케이씨씨의 많은 제품들은 이미 알고 있었지만 그 외 케이씨씨에서 지금 내부에서 어떤 문화가 있는지 다양한 복지가 있는지 너무 잘 알 수 있는 좋은 기회였고요. 케이씨씨 나 김미미를 채용하는 거 허락한다. 저의 자리를 하나 마련해 주셔야 될 것 같고, 너 내 동료가 되라.